암내 때문에 고민이에요. 불쾌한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 여름이나 겨울이나 똑같아요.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암내는 겨드랑이 피부의 아포크린 땀샘에서 분비되는 땀이 분해되면서 나는 냄새입니다. 아포크린 땀샘에서 분비되는 땀에는 지방산, 단백질, 당분, 콜레스테롤, 철분 등의 성분이 포함되어 있으며 식습관에 따라 주로 섭취하는 성분이 땀으로 분비되는 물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양인의 경우 치즈 냄새, 우리나라 사람의 경우 발효식품의 냄새가 납니다. 또한 서양인은 아포크린 땀샘의 숫자가 동양인에 비해 훨씬 많기 때문에 더 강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 냄새를 줄이기 위해서는 샤워를 자주 하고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어 겨드랑이를 건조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천연 섬유의 속옷을 자주 갈아입고 항균 비누나 약용 비누를 사용하고 냄새를 분해하는 데오드란트 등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일시적인 효과만 보일 뿐 근본적인 치료는 되지 못합니다. 겨드랑이 냄새의 원인이 되는 땀샘이 피부 진피 하부와 지방층에 존재하므로 여기에 있는 아포크린 땀샘을 제거하는 것이 근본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미세 절개만 하고 땀샘을 파괴하여 흡입해 제거하여 흉터도 적고 회복도 빠른 편이니 액취증을 전문으로 치료하는 병원을 방문하여 치료를 받으시기 권합니다. 감사합니다.